이렇게. 자, <clears throat> 2019년 3월 21번 할게요. 21번은 뭐 객관식에서 제일 마지막 문제고 어렵겠죠?
네.
반지름이 2라고 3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원의 반지름이 1이고 그 다음에 큰 원의 반지름이 3이에요. 근데 이제 구하는 게 A, B니까 여기다 그어 보면 좋겠대요. 여기다가 이렇게 그을게요.
네.
그럼 이게 3이에요.
네.
그럼 이제 여기 길이가 나오게 되겠죠?
아, 네.
여기 길이가 나오고 그게 뭐 2루트 2겠네요. 그죠?
네.
그러니까 4루트 2 되는 거 맞겠다. AB. 일단 기역은 이렇게 해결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AP 대 CP? AP 대 CP는 뭐 여기 대 여기네. 이 비율 구하는 거고, 보면은 원이 원 밖에 점에서 이렇게 접선 있고 안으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네.
이게 중3 때 이 원 밖에 점이 있고 여기서 이렇게 접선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 그래서 이거 제곱은 2 곱하기 이거, 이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자, 그 상황에서 이제 지금 여기 제일 긴 변하고 여기 접선의 길이의 비율을 물어본 건데, 이게 이 공식만으로는 지금 풀리진 않고 이 공식이 나온 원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데 그게 닮음이에요.
음.
그게 어떻게 닮음이냐면은 여기서 지금 여기 이렇게 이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막아주면은 여기 쇠구슬 여기 여기 각각했죠, 그죠?
아, 네. 네.
그다음에 여기 각 있으니까 지금 이 빨간색 삼각형하고 파란색 삼각형하고 공통각 동글뱅이로 닮으면 되는 거죠.
아.
그 상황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상황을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렇게 이어주면, 여기 이렇게 이어주면
음.
여기가 쇠구슬이 여기 같아진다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공통각이 되고, 그래서 이 빨간색 삼각형하고 이 파란색 삼각형이 닮음이 된다는 거죠.
네.
닮음이 되는데, 자, 파란색 삼각형에서 제일 긴 변 대 빨간 삼각형에서 제일 긴 변의 길이의 비니까 그냥 두 삼각형의 닮은 비를 물어보는 거야. 네.
음.
그래서 두 삼각형의 닮은 비를 찾아보도록 합시다. 찾아보는데 지금 이쪽은 길이 구하기가 어렵게 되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삼각형 뭐 다른 데 길이의 비를 구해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른 데 길이를 그려보죠. 여기 이제 어디 봅시다. 여기가 제일 짧은 변인 것 같죠? 그죠? 예, 여기가 제일 짧은 변, 그 물결로 이렇게 할게요. 제일 짧은 변.
네.
빨간색에서는 여기가 제일 짧은 변인 것 같아요.
네.
동글뱅이 끼고. 예. 이거 길이를 구할 수 있는지 그런 걸 확인해 보면 되죠. 뭐 이게 안 되면 또 나머지 변의 길이 비를 보면 되는 거고. 근데 이 녀석은 여기가 4루트 2였으니까 여기도 4루트 2라고 이렇게 여기 길이는 알아요. 그러니까 여기 길이만 알면은 니은에 대해서 대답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어. 네.
그래서 여기 길이는 여기가 지금 2등변 삼각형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다 선 이렇게 쭉 내리면 그러면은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 여기서도 머리를 잘 쓰면 여기가 지금 수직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도 수직인데 직각삼각형에 직각삼각형 쓰면 또 닮음이죠.
네. 네.
닮으면서 이 직각삼각형이 1대 2루트 2대 3이에요. 그럼 여기도 1대 2루트 2대 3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나 이 길이 구하는 거니까 여기가 3대 1 된다는 거죠.
음. 네.
3대 1. 예.
네.
그러니까 얘가 4루트 2였으니까 예.
3분의
얘가 예, 3분의 4루트 2가 된다는 거죠. 그죠?
네.
예, 그러면 여기 길이가 다 나오네요. 그죠? 거기 길이가 <clears throat> 3분의
8.
8루트 2가 되겠네요. 그죠?
네.
3분의 8루트 2. 그게 지금 CP예요. 아니, CP래. 무슨 소리야. 빨간색.
네.
빨간색 삼각형의 제일 짧은 변 길이, 하얀색 삼각형의 제일 짧은 변 길이, 이 비율이 AP 대 CP가 되는 거죠.
네. 음.
자, 보니까 예, 그래서 그걸 여기다 정리해서 써볼까요? 4루트 2 대 3분의 8루트 2의 비율인 걸 알았어.
네.
자, 그럼 이제 4루트 2, 4루트 2 약분하면 2 나오고 1대 3분의 2니까 3대 2가 되겠네요. 그죠? 그죠? 예. 네, 이렇게 됐으니까 3대 2가 돼요.
아.
그죠?
오.
네.
네.
아, 그리고 5대 3이니까 틀렸네요. 그죠?
네.
이렇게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디귿. 디귿은 이제 BP의 길이, 여기 길이 구하라거든요. 여기 길이는 제일 긴 변 길이 구해서 4루트 2 빼면 되겠죠. 그죠?
네.
그럼 제일 긴 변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느냐 라고 한다면은, 자, 이제 그걸 생각해보자. 제일 긴 변의 길이는 여기서 <clears throat> 보시면은 파란색 대 빨간색의 지금 그러니까 여기 이 AP 대 CP의 길이의 비가 3대 2라는 걸 알았어요. 그죠?
네.
여기가 3대 2야. 이렇게 끼고 그게 파란색 제일 긴 변에서 파란색, 뭐 여기도 파란색 삼각형의 한 변이죠. 그죠?
네. 아, 아, 중간.
예, 중간변 길이의 비예요. 그죠? 근데 그게 빨간색에서는 이런 관계예요.
네.
그죠?
네.
예. 그래서 그걸 선생님이 여기다가 <clears throat> 써볼게요. 그러니까 AP 대 AP가 지금 제일 긴 변, 그 다음에 여기가 CP, 거기가 이제 중간 길이 변, 그거하고 빨간색에서는 CP
P. 아, 네.
대 여기 BP 길이가 같다는 거죠.
네.
이것 때문에 이제 CP 제곱은 AP 곱하기 BP가 되는 거예요.
어,
그게 뭐냐면은 CP 제곱은 BP 곱하기 AP, 그 우리가 아는 그 공식이 나오는 비율이에요.
어,
근데 난 지금 이게 3대 2인 걸 알아.
예.
여기도 3대 2예요.
왜요?
아, 비율 3대 2 같으니까.
아, 네.
예. 근데 여기가 똑같잖아, CP가.
네.
그러면 이렇게 써볼게요. <clears throat> 잠깐만, 빛이 어떻게 비추는 거지? 여기 있으면 잘 안 보이는구나. 자, 지금 얘기한 게 뭘 한 거냐면은 AP 대 CP 하고 CP 대 BP가 같은 비율인 걸 알았고, 이게 니은 풀면서 3대 2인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당연히 같은 비율이니까 3대 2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고, 그런데 여기 CP가 공통이야. 그러니까 AP 대 CP 대 BP의 비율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걸 왜 알려고 하느냐면 지금 BP 구하라고 했거든. BP.
음.
근데 <clears throat> BP하고 AP의 관계식을 알면 그게 4루트 2 차이니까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래서 AP 대 BP 길이의 비를 구할 건데 CP를 이용할 거예요.
네.
이게 지금 3대 2고 여기도 3대 2야.
네.
그럼 이제 여기를 공통으로 만들려면 여기를 6으로 만들면 되겠죠.
아,
예. 그럼 이제 예, 여기서는 9대 6이 되는 거죠.
9대.
그죠? 여기서는 6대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AP 대 BP가 9대 4가 되는 거야.
아, 네.
아, 그럼 됐네. 여기 전체가 9야.
아, 네.
오케이? 그 다음에 BP 여기가 4인 거예요.
네.
오케이?
네.
네.
비율이요?
그쵸, 그죠.
아, 네.
9대 4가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여기 그냥 x 놔두고 풀까?
네.
그러면 자, 여기가 빛에 비춰서 보일지 모르겠네. 9대 4가 뭐가 되는 거냐면 전체 4루트 2 더하기 x 대 x가 되는 거죠.
4, 아, 아, 네.
그죠?
네.
아, 그럼 이제 x가 구하면 답 나와요. 이거 구하는 문제니까, x 구하는 문제니까 거기 비율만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아,
자, 네, 이게 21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23번으로 갈게요. 아니, 30번.
네. 선생님, 저희 그러면요, 중간이랑 기말 같이 볼 수도 있어요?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응.
30번은 문제가 길어서 그림만 크게 띄워놓고 하죠. 어차피 이 그림 설명이니까.
네.
자, 여기에서 구하는 게 이 CP의 길이 구하는 거야.
네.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여기 CP의 길이에요.
CP.
네. 아, CF.
어, 어.
미안해요. CF.
네.
CF의 길이를 구할 거야. 이 문제는 예, 정말 뭐 중학 수학의 뭐 마스터쯤 돼야지 풀지 않을까 싶어요. 되게 까다롭던데. 일단
네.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원의 삼각형 하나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 원주각이 60도예요.
네. 네.
원주각이 60도고 여기 현의 길이가 6이야.
네.
그럼 이제 이거는 이 굉장히 특정 원이라는 뜻이에요. 현이나 호의 길이나 어차피 의미하는 바가 비슷하거든요. 예. 호의 길이하고 원주각 딱 정해져 있으면은 어떤 원 딱 하나 나오거든.
네.
그런 것처럼 현하고 원주각 구조에서 어떤 원 딱 하나 나와요. 그게 무슨 원이냐?
네.
이런 경우는 여기 중심진하게 이렇게 그 원주각을 옮기는 거죠. 이렇게 중심진하게 하면 여기가 지름 되잖아.
네.
그러면 직각 되잖아.
어, 헐.
그죠? 네, 여기가 60도 되게. 원주각은 원래 이렇게 이용을 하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6이니까 이게 60도, 90도, 30도 직각삼각형. 그러니까 1대 2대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3 되니까 여기는 2 루트 3 되고, 그죠?
네.
여기는 4 루트 3 되겠죠. 그죠?
아,
그러니까 이 원의 반지름이 2 루트 3인 걸 알 수 있어요.
네.
자, 이 원의 반지름은 여기다 써놔야겠다. 2 루트 3. 자, 일단 원주각 60도는 그렇게 먼저 이용을 해놓고 갑시다.
계속 내가 구하는 게 무엇인지 확인해 놓고. 자, 그럼 이걸 구해야 되는데 여기 되게 독특한 조건이 주어졌어. 여기서 이렇게 수선 그었고 수선 그어서 교점 나왔어요. 되게 예쁜 이런 뭐 부메랑 모양의 도형이 나왔어요.
음,
이 도형 자체는 되게 예뻐. 왜냐면 여기 각도를 줘버렸기 때문에 특수각이잖아. 그러면 이게 60도, 90도, 30도, 1대1 루트 3. 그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하면은 여기 90도고 여기 30도잖아요, 여전히. 그죠? 여기 60도가 되겠죠?
아, 네.
예, 그러니까 이것도 1대2 대 루트 3. 이쪽에 이렇게 두 개 있어요, 그게.
음,
그 다음에 이렇게도 예, 1대2 대 루트 3이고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 또 60도고 여기 30도 되겠죠.
1대, 네.
그러니까 1대2 대 루트 3 삼각형이 되게 많아, 현재.
네.
그러니까 뭐 길이 하나 말면 나머지는 그냥 특수각으로 다 구할 수가 있어요, 길이를. 거기에서 여기만 물어보고 있는 거야. 거기에 물어보고 있는데, 그런데 난데없이 그 교점, 이 가랑의 사이 여기하고 중심을 이은 이 길이를 줬어요. 루트 3이라고.
음,
자, 거기가 루트 3일 때, 예, 우리는 여길 구해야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당연히 뻔히 핵심은 이 길이를 어떻게 이용하느냐 여기 있어요.
어떡해요? 네.
그 길이를 어떻게 이용하느냐. 자, 그렇다면 이제 어쨌든 이 길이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 길이가 포함된 어떤 삼각형 같은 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네.
그럼 이제 뭐 이쪽으로 이렇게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빗변을 만든다든가, 그죠?
아, 네.
아, 그래야지 이게 온전히 포함된 삼각형 같은 게 나오잖아. 아니면 이쪽으로 그어서 삼각형 이렇게 만든다든가 해야 되잖아요, 그죠?
똑같아요?
다르겠죠?
아, <laughs>
근데 CF가 이쪽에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쪽으로 긋는 게 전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CF 라인 쪽으로.
아, 네.
오케이?
네.
예. 그래서 이쪽을 선택할게요. 이쪽을 선택해서 이제 이렇게 선을 이어볼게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이으면은 그게 반지름이 돼요. 그럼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녀석이 되는 거죠.
아, 네.
오케이? 그럼 이제 직각삼각형이 이 작은 거 하나, 긴 거 하나 나왔어요. 그 중에 여기 CF 길이가 포함되는 거야. 이것만 잘 분석하면은 네, 내가 이제 이 도형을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싶은데 근데 아는 게 여기 길이가 2루트 3이란 거하고 여기 길이가 2루트 3인 거하고 여기 길이가 루트 3인 거하고 두 가지밖에 몰라요.
네.
예.
그래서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이용을 할까? 그 부분이 너무너무 이제 어려운 부분인 것 같은데, 우리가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아서 잘 생각하기 힘든 부분인 것 같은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고. 지금 이 <clears throat> 변을 바라보고 이 현을 바라보고 선을 이렇게 그으면은 당연히 이등변 삼각형 나오겠죠?
네.
그죠? 이등변 삼각형 나와요.
네.
그 다음에 이 각이 뭐냐면은 이 원주각의 중심각이죠.
두.
그러니까 여기가 120도가 나와요.
네.
여기가 120도가 나오는데, 그런데 또 여기 <clears throat> 딱 여기 각도 보여요?
네.
여기 각도?
네.
여기 이렇게, 아이고, 들어가야지. 이 각도. 이 각도도 보시면은 아까 여기가 60도였잖아.
100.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 120도예요.
음.
120도라고? 아, 그러니까 여기 각이 똑같아요. 라는 걸 이용해야지 이 문제가 풀리더라고.
<laughs>
점이 4개 있는데, 점이 4개 있는데 이 각도하고 이 각도가 똑같아. 그러면 네 점이 한 원위에 있다.
아.
이런 정리가 있어요. 뭐 이거 원주각하고 같은 거니까. 그래서 이 점 4개가 한 원위에 있다를 사용할 수가 있게 돼.
또 그렇게 원을 그려야 돼요?
아니요, 원까지 그릴 필요 없고요.
아,
여기서 이제 뭘 사용하시냐면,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도
네.
원주각하고 같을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이렇게 여기도 원주각하고 같다고.
네. 아, 네. 네.
요걸 사용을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여기 각을 알거든. 여기 120도잖아. 그지?
네.
그럼 여기 30도, 30도겠지?
아, 이등변이네요.
예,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게 30도예요.
아, 그럼 이렇게 또 그, 네.
그럼 여기도 30도야. 오케이? 여기가 30도인데, 그런데 아까 여기가 60도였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도 30도예요.
그러면, 네.
그죠? 그럼 이제 드디어 이 루트 3, 루트 3이란 그 길이가 들어있는 직각삼각형의 정체를 알게 됐어.
아,
1대1대 루트 3. 그거야. 아, 그래서 여기가 이제 루트 3이니까 여기가 그것의 루트 3배니까, 아니 절반이니까 1대2잖아요? 1대2 대 루트 3. 그러니까 여기 절반이니까 여기는 2분의 루트 3 되고요.
네. 사,
여긴 그것에 이제 그 뭐지?
3,
루트 3배가 되니까 2분의 3이 돼요. 2분의 3.
네.
이 길이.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 빼고 다 알았어.
아, 저것도 1대1 대 루트 네.
여기는 아니 그냥 내가 구하는 거야.
네.
여기 지금 문제 다 풀린 거예요.
네.
왜냐면 이 길쭉한 직각삼각형 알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쓰면 끝나요.
네.
빗변 길이 제곱은 2루트 3의 제곱,
12.
그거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뭐 2분의 3 더하기 x 제곱 그냥 풀면 그냥 나와요.
어.
근데 이 부분 생각한 게 이거 덕분에 이렇게 되고 막 그런 거 생각하는 게 너무너무 까다로운 문제인 거죠.
네.